안녕하세요. 오늘도 썰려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 후 구독, 좋아요, 댓글 참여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결혼하는데 어떤 사람이 이 결혼에 이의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과거에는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면 그런 상황은 정말 로맨틱한 장면으로 그려졌던 것 같아요. 하지만 현실에서 그것을 직접 겪은 저는 정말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 고통, 좌절, 괴로움을 느꼈어요. 물론 제가 신랑이냐 신부냐, 그리고 결혼에 반대하는 사람이냐, 그 셋 중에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졌겠죠. 저는 신부였고 결혼식장에 나타난 신랑의 내연녀 때문에 결혼식을 엎어버렸습니다. 결혼식 당일에 헤어지는 경우가 흔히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결혼식 당일에 결혼식장까지 들어갔는데 어느 누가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 생각하나요? 저 역시도 마냥 행복하기만 했고 앞으로 잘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가 갑자기 뒤통수를 맞은 거예요. 그래서 충격이 더 컸던 것 같아요. 벌써 일 년 전쯤 이야기네요. 그것은 제 인생에 제일 크고 기막힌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평생 못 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리 힘들어도 과거를 생각하면서 그땐 그랬지. 그땐 정말 힘들었어. 그땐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입 밖에 꺼내지도 못하게 했지. 그래도 다 지나고 보니 별일 아니네. 지금은 그 이야기를 들어도 아무렇지 않아. 다 괜찮아졌어. 이러잖아요. 하지만 그 일은 저한테는 평생 괜찮아지지 않을 것 같네요. 저는 삼십 대 초반인 여자입니다. 얘랑하고는 이십 대 중반에 만났어요. 친구 소개로 만나서 칠 년 동안 연애했네요. 연애하면서 남들과 똑같았어요. 초반에는 하루라도 안 보며 큰일이 나는 줄 알았어요. 우리 둘은 죽고 못 사는 사이였어요. 저는 밤낮 없이 휴대폰을 봤죠. 아침이면 알람이 없어도 눈이 저절로 떠지고 뭐 온 거 없나 휴대폰을 보곤 했습니다. 하지만 연애 초기의 설렘은 얼마 못 가더라고요. 시간이 지나 서로에게 익숙해지자 점차 조금씩 없어지더군요. 티격태격 싸우기 시작했고 크게 싸워서 중간에 잠깐 헤어지기도 했어요. 하지만 몇 달 못 가서 화해하고 다시 만났습니다. 어떤 때는 이유도 모르고 그냥 싸웠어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걸로 싸워서 완전히 끝날 뻔한 적도 여러 번 있었네요. 정말 사소한 자존심 싸움이었던 것 같아요. 싸우면 얘랑이 사과를 할 때도 있었고 제가 할 때도 있었죠.
여하튼 항상 설레는 마음으로 누군가를 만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일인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결혼할 때 이 남자가 없으면 죽을 것 같아 이런 마음이 아니라 결혼할 나이가 되었으니 결혼을 하려면 지금 내 옆에 있는 이 남자와 하자 라는 마음으로 결혼을 결심했네요. 하지만 결국 결혼식장에서 도망치고 말았지만요. 제가 그 여자를 처음 본 건 신부 대기실이었어요. 그 여자는 여자인 내가 봐도 정말 예쁘게 생겼네 라는 생각이 드는 외모였습니다. 긴 생머리에 키는 백칠십 정도 되었고 정말 연예인처럼 생겼더라고요. 나이는 제 또래로 보였고요. 그 여자는 신부 대기실에 들어와서 한참을 아무 말 하지 않고 저를 쳐다봤어요. 친구가 누구냐고 묻자 아무 말 없이 나가더군요. 그래서 잘못 들어왔나 보다라고 생각했죠. 그렇게 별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전화를 받으러 밖에 나갔다 오더니 저한테 조용히 할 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라고 했더니 단둘이서만 할 이야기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보고 잠시 자리를 피해달라고 하고 말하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기가 막힌 말을 하더라고요. 전화 받으러 비상구 계단으로 가는데 남자와 여자가 싸우는 소리가 들리더래요. 그래서 궁금해서 누군가 하고 봤더니 싸우던 사람은 얘랑과 아까 저를 아무 말 없이 보던 여자였던 거죠. 그런데 둘이서 나누는 대화 내용이 이상했대요. 그 여자가 나를 두고 어떻게 다른 여자와 결혼을 할 수 있냐는 말을 했고 얘랑은 다 끝났는데 왜 그러냐고 하고요. 그게 결혼식장에서 신랑이 신부가 아닌 다른 여자와 나눌 대화가 아니잖아요. 아무리 봐도 두 사이가 수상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그 여자 누군지 아냐고 하더군요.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그 여자를 알지도 못하는데 얘랑과 그런 대화를 나눴다니 얘랑에게 나 말고 다른 여자가 있나 싶더군요. 그래서 친구 보고 얘랑을 좀 불러달라고 했죠. 잠시 후 신부 대기실로 들어온 얘랑을 붙잡고 따지듯이 물었습니다. 도대체 그 여자 누구냐고요. 다 알고 있으니 말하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전에 우리가 싸워서 잠깐 떨어져 있을 때 몇 번 만난 여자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진짜 아무 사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 사이도 아닌데 결혼식까지 찾아와서 그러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도 왜 그러는지 모르겠대요. 그러면서 잘 말해서 돌려보냈으니 걱정하지 말라더군요. 기가 막혀서 눈물이 나려고 하더라고요. 결혼식 당일에 예랑의 여자가 찾아오더니 결혼식 시간에 다가오는데 이대로 결혼식을 진행해도 되나 싶은 거예요. 하지만 결혼식이 시작하는 시간도 얼마 안 남았고 예랑이 아무 사이도 아니라고 절대 아니니까 믿으라고 하는데 결혼을 물릴 수는 없었어요. 일가 친척들 그리고 친구들까지 다 불러놓고 결혼식 당일에 나 이 결혼 안 해 라는 선택을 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친구가 들었다고는 하지만 잘못 들었을 수도 있잖아요. 정확히 무슨 사이인지 모르는데 결혼을 파토내기는 힘들었어요. 예랑의 말을 믿기로 한 거죠. 그것이 저의 큰 실수였습니다. 그때는 상황상 그러기는 좀 힘들겠다 생각한 거죠. 하지만 다르게 생각했어야 했던 거죠. 둘이서 정확히 무슨 사이인지도 모르는데 얘랑과 결혼을 하기는 힘들다 이렇게 생각했어야 했는데 저는 정반대로 생각했던 거예요. 일생일대에 크나큰 결정을 하는데 하나하나 짚고 넘어갔어야 하는데 말이죠. 아무튼 그렇게 결혼식은 진행이 되었어요. 그런데 결혼식 중간에 예랑의 친구들이 축가를 부르고 있을 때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때까지는 다들 웃고 있을 때였어요. 예랑 친구들이 축가를 부르며 예랑한테 짓궂은 장난을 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 눈에 저희한테 걸어오는 게 보인 거예요. 입구에서부터 저희 쪽으로 천천히 걸어오는데 시간이 마치 느리게 흐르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는 정말 짧은 시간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저한테는 길게만 느껴졌네요. 저는 속으로 오지 마라, 오지 마라를 외쳤어요. 그 여자가 와서 어떤 행동을 할지 도저히 가늠이 안 되었거든요. 예랑은 축가를 부르는 자기 친구들을 보느라 그 여자가 바로 앞까지 올 때까지 눈치를 못 챘나 보더군요. 그래서 팔꿈치로 툭 쳤고 예랑이 저를 쳐다보자 얼굴로 그 여자를 가리켰어요. 그때는 그 여자를 막기에는 이미 늦었습니다. 바로 예랑 앞까지 왔었거든요. 그런데 그 여자의 했던 행동에 결혼식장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아무 말도 못하고 얼어붙고 말았어요. 피아노를 치던 사람만 빼고요. 사람들은 아무 소리도 못 내고 정말 조용해졌는데 피아노 연주만 계속해서 울려 퍼졌거든요. 갑자기 그 여자가 예랑의 뺨을 쳐버린 거였어요. 그때 드는 생각이 이게 무슨 상황이지? 보다 에이씨 땡땡 이럴 줄 알았어. 아까 다 때려치고 안 한다고 할걸 이었어요.
그때부터 진짜 막장 드라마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야! 너는 네 새끼 임신한 여자를 두고 딴 년이랑 결혼을 하려고 하냐? 라고 그 여자가 말하더군요. 저도 그 자리에서 얘랑의 뺨을 쳐버렸어요. 그리고 결혼식장을 나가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얘랑이 제 손을 잡았고 아니라고 이 여자 미친 여자라고 미친 여자가 헛소리 지껄이는 거니 믿지 말라더군요. 저보고 자기가 하는 말을 믿어야지 오늘 처음 본 여자 말을 믿냐고 하면서요. 저는 얘랑의 손을 뿌리치며 누구를 믿으면 어쩔 건데 이런 상황을 만든 것은 너잖아. 사실이든 아니든 이렇게 된 건 어쩔 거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결혼하자고? 난 못해. 난 죽어도 못하니까 결혼하고 싶으면 네 애 가진 이 여자랑 해. 라고 하고 결혼식장을 뛰쳐나갔네요. 아직도 그 여자의 표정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 여자는 저희 둘이 싸우고 있는 것을 보고 즐기는 것처럼 팔짱을 끼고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변명을 하는 얘랑과 화를 내는 제가 가짠다는 표정이었거든요. 그 비웃는 듯한 표정이 한동안 생각이 나서 밤에 잠도 잘 못 잤습니다. 어느 공포영화의 무서운 한 장면보다 저는 그 여자의 얼굴이 더 소름 끼쳤네요. 그런데 그날 그 자식한테 문자 한 통이 오더라고요. 사과 한마디 없이 나 때문에 결혼 못한 거니까 책임은 내가 다 질게. 이렇게요. 그러면서 결혼 준비하면서 들어갔던 돈을 다 계산해서 돌려주더라고요. 금전적인 것만 책임을 지면 다인가요? 제가 받은 상처 같은 것은 뭘로 보상받나요? 그런 자식하고 헤어지는 것이 제가 받을 수 있는 보상의 전부인가요? 그 뒤 저는 친구를 통해 그 자식의 소식을 간간히 전해 들을 수 있었어요. 제 친구가 그 자식 친구랑 연애 중이었거든요. 그 자식은 그 여자와 결혼을 했더군요. 그러니까 그 여자 말대로 맞았던 거죠. 그 자식이 그 여자를 임신시킨 거였죠. 알고 보니 저랑 결혼하기 일 년 전부터 저 몰래 만나고 다녔더라고요. 그때는 잠깐 떨어져 있던 것도 아니었고 싸우지도 않았을 때네요. 그냥 지가 다른 여자 만나고 싶어서 저 몰래 클럽에 종종 놀러 다녔대요. 거기서 그 여자를 처음 만난 거죠. 그렇게 그 여자와 가끔 만나서 즐기다가 임신까지 시킨 거죠. 그래서 결국 그 여자와 결혼한 거예요. 그런데 얼마 전에 그 여자가 애를 낳고 다른 남자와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갔다고 하더군요. 그 자식은 회사를 간두고 그 여자를 찾는다고 다니고 있고요. 그런데 그 여자만 잘못한 게 아니라 그 자식도 정신 못 차리고 결혼생활 하는 동안 다른 여자를 만나다 들킨 적이 있다더군요.
말로는 저랑 결혼했어야 했는데 못했다고 인생 막 산다고 했다는 거예요. 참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닌가요? 입에서 나오면 다 말인 줄 아나 봐요. 그리고 그 여자도 그 자식애를 임신한 채로 다른 남자를 만나고 다녔고요. 완전 개판이죠. 참 만나도 끼리끼리 잘 만난 것 같아요. 결혼식장에서 애랑의 내연녀 때문에 지옥의 문턱에서 파혼을 하게 된 저는 재수가 좋은 걸까요? 아니 그런 놈을 만나 결혼까지 하려 했으니 재수가 없는 걸까요? 울어야 할지 웃어야 할지 정말 모르겠네요.